10년 들고만 있었는데 계좌가 비어있는 이유. 존버했는데 왜 나는 가난해졌을까? 여러분, 이런 분들 꼭 있습니다. 나는 단타 안 해. 10년 장기 투자야. 팔지도 않았어. 근데 계좌를 열어보면 돈도 안 팔았는데 돈이 사라져 있습니다. 이상하죠? 주식은 안 움직였는데 계좌는 점점 말라갑니다. 오늘은 그 이유를 실제 사례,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장기 투자, 웃기지만 웃을 수 없는 현실에 아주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안 팔았는데 손해 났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손절 안 했어요. 들고만 있었어요. 그런데 질문 하나 드릴게요. 장기 투자는 안 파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장기 투자는 계속 확인하고 관리하는 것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죠. 김 부장 이야기. 김 부장은 2013년에 어떤 중소형 주식을 샀습니다. 이유요? 그때 회사 분위기가 좋았어. 그리고 10년 동안 뉴스 안 봄, 실적 안 봄, 업종 변화 안 봄, CEO 바뀐 것도 모름. 10년 뒤에 계좌를 열어보니 어? 거래 정지. 김 부장 말합니다. 아니, 10년 들고만 있었는데 왜 이래? 장기 투자가 아니라 방치 투자였던 거죠. 좋은 회사라 해서 다 영원히 좋은 회사가 아닙니다. 이게 가장 큰 착각입니다. 그땐 좋은 회사였잖아. 네, 그땐 좋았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묻습니다. 지금도 좋냐? 예를 들어보면 여러분도 다 잘 아실 겁니다. 필름 회사의 몰락 알죠? 한때 세계 최고였던 필름 회사들, 지금 거의 없습니다. 왜요? 기술 변화, 소비 패턴 변화, 경쟁사의 등장 등으로 말입니다. 장기 투자는 시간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변화에 적응하는 기업에 투자하는 겁니다. 10년 들고 있으면 복리단다. 이 말 절반만 맞습니다. 성장하는 자산일 때만 복리입니다. 예를 들면 이자 없는 복리, A주식. 10년 동안 주가 그대로 배당 없음. 이건 복리가 아니라 10년짜리 동결 예금입니다. 심지어 물가 상승까지 고려하면 실질 손실입니다. 시간은 마법이 아닙니다. 좋은 자산 위에서만 마법이 됩니다. 분산했다고 안 망하는 건 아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분산 투자했어. 근데 열어보면 비슷한 업종, 비슷한 테마, 비슷한 위험. 이건 분산이 아니라 복사 붙여넣기 투자입니다. 예를 들면 전부 미래 산업의 함정인 2차 전지, 바이오, AI, 메타버스. 듣기엔 멋있죠? 근데 다 같이 하락하면 분산했는데 같이 망했습니다.
진짜 분산은 서로 다르게 움직이는 자산입니다. 장기 투자라서 공부 안 했다. 이게 진짜 치명타입니다. 나는 장기라서 뉴스 안 봐. 이 말은 이렇게 들립니다. 나는 운전 오래 할 거라서 앞은 안 보고 갈게. 예를 들면 믿음 투자자. 실적 악화? 들어오면 일시적이야. 적자 전환? 들어오면 버티면 돼. 증자? 들어오면 회사 살리려고 그러겠지. 결국 계좌는 믿음으로 채웠고 현실로 비워졌습니다. 장기 투자는 공부를 덜 하는 게 아니라 더 오래 하는 겁니다. 존버와 고집의 차이. 존버는 전략입니다. 고집은 사고입니다. 존버는 질문합니다. 이 회사 아직도 내 기준에 맞나? 고집은 외칩니다. 이미 많이 빠졌잖아. 가격이 아니라 이유를 기준으로 버텨야 합니다. 그래서 계좌가 비어버린 진짜 이유, 정리해보면 이겁니다. 10년 들고만 있었는데 망한 이유 5가지. 안 팔았지만 점검도 안 했다. 과거의 좋은 회사를 현재에도 적용했다. 시간만 믿고 성장을 확인 안 했다. 가짜 분산으로 리스크를 키웠다. 장기라는 이유로 공부를 멈췄다. 장기 투자는 가만히 있는 게임이 아닙니다. 느리게 가는 게임이지 눈 감고 가는 게임은 아닙니다. 계좌가 비어 있다면 운이 없어서가 아니라 방향을 점검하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진짜 장기 투자자는 1년에 이것만 본다 란 주제로 더 깊게 들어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 계좌보다 먼저 관리해주세요. 부자 되세요.